어, 고도근시가 있으면서 비문증이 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도근시라는 것은 가까운 것, 자꾸 수축 수축해서 가까운 걸 보-, 보-, 봐서 망막으로부터 거리가 갈수록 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고도근시가 있는 분들은 망막이 얇아지게 됩니다. 고도근시가 있다 그러면 일반인 동공의 크기가 사과 크기라면 고도근시인 분들은 배처럼 크게 되면 어, 망막도 두꺼워야 되는데 망막은 얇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망막이 열공, 찢어지거나 천공, 구멍 나거나 망막의 손상으로 인해서 바로 망막 옆에 있는 유리체에 비문증이 더 많이 떠다닐 수도 있습니다. 고도근시 분들은 라섹, 라섹으로 시-, 굴절을 맞췄다고 고도근시가 좋아진 게 아니라 더 멀리 보기, 더 눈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가지고 가까운 걸 보지 말고 멀리 보기, 또 운동하기, 멀리 보고 하는 운동, 어깨와 뒷목의 근육 경직을 풀어주고 이십 대 이십 법칙에 의해서 이십 분간 눈을 쓰면 자주 휴식을 주고, 또 상하 좌우 사십오 도 방향 눈 운동, 눈 스트레칭, 눈 요가를 생활 속에서 어깨 뒷목 운동과 함께 같이 자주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사랑한의원은 기쁨과 빛 에너지로 세상을 비칩니다.